여기는 속리산의 묘봉입니다.
윤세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재욱이.
네, 최재욱입니다.
김만수입니다.
네, 윤동하라고 합니다.
네, 이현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차미영입니다.
와!
윤성미입니다. 김진영입니다. 나경입니다.
칠십이 년생 한초입니다.
이순입니다. 김현주입니다.
네, 유내건입니다.
예, 신동철입니다.
자, 여기. 자, 여기 코스가 오늘 여기, 여기가 우리 지금 여기 두부마을 여기에요. 여기, 여기 내비 찍으면 이 묘봉 두부마을 치면 다 나와요, 여기. 네, 자, 오늘 속리산에 속해 있는 묘봉이라는 산을 왔습니다. 자, 출발지가 여기 묘봉 두부마을 보이시죠? 여기가 저희, 예, 들머리가 돼가지고 쭉 여길 따라 올라가세요. 쭉 가다가 이제 상학봉이 나오고, 상학봉 찍고 쭉 가서 묘봉을 찍고요. 쭉 가서 여기 이제 속리산 주능선이에요. 주능선이에요. 문장대로 가는 거 보이시죠? 원래 여기 속리산 이제 종주 코스입니다. 여기 이게 종주 코스인데, 요 종주 코스는 아, 비타, 요건 지금 산방 막아놨어요. 막아놔서 못 가고요. 저희는 묘봉 찍고 바로 내려와서 이렇게 해서 미타사 해가지고 미타사 주차장으로 차를 불러도 되고, 아니면 좀 걸어 나와가지고 여기 유능 일 위에요. 여기 유능 일 위 쪽으로 우리는 내려올 겁니다. 네.
여기 묘봉이 묘봉.
되게 낮아 보이는데?
아, 금방 올라가. 깨끗 발로 저 십오 분.
저 바위 그 옆 앞에 거기가 아마 토끼봉일 거예요. 저기를 우리가 올라갈 거예요, 먼저.
반갑습니다. 성민님, 오랜만이에요.
반가 반가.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죠.
네.
야, 진짜 하늘이 보이네. 아.
속리산 묘봉의 첫 조망이 나왔습니다.
자, 두부마을 보이시죠?
보이잖아. 아,
확실히 들어가네.
대장님, 우리 지금 위치가 어떻게 돼요? 여기 마당바인가?
아, 여기가 지금 마당바위는 여기 좀만 가면 되고요.
예. 네.
어, 제가 지은 거예요, 마당바위라고. 근데 도봉산 마당바위보다 경사도 더 없고 진짜 통채, 통으로 된 마당바위예요.
네. 와.
아, 숨차 죽겠습니다.
아, 조망이 좋아요, 이렇게. 봐보세요. 아. 아. 아이고, 씨.
갈까요?
진영이 누나. 여기서 봐야지. 어우, 괜찮네.
야, 마당바위로 그냥 그려라 이놈아.
저 가서 찍 언니?
우리 언니 웃겨 죽겠다.
언니 웃기죠?
아이고. 인증샷, 인증샷. 모자. 우리 언니, 내가 아까는 인증샷 찍어서 남편한테 보내라 했더니.
어? 여기는 지금 세 평밖에 안 되는구만. 내가 백 평짜리 해서 쓰게 해줄게.
와, 멋있다.
어, 진짜 멋있긴 하네요.
아, 잘 나오겠다. 안녕. 안녕.
나도 여기 있어.
나도 여기.
좋아요, 뿅.
나도 여기.
하트 뿅. 좋아요. 눌러주세요. 하트 뿅.
오라버니 여기.
묘봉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빠, 자기야.
지난주도 샀는데 왜 이렇게 힘들까요?
좀 앉아.
야, 선미야, 와. 어머, 두 모자 너무 멋있다. <laughs> 두 모자. 모자리가 엄마 딸 같아요. 어머, 진짜 쟤는 엄마 딸. 친구한테 얘. <laughs> 친구한테 얘.
어디 모자 한번 보여주세요, 어디. 와, 이 신상인가요?
아니야?
그러면, 아, 이쁘네, 모자.
언니 신작 나는 구형.
와.
모자 한번 찍어줘.
뒷모습은 아주 그냥 초등학생 같아.
동아 형, 사진 찍어주세요.
아, 뒤, 뒤로, 뒤로. 하나, 둘, 셋.
사진 찍어야 돼. 넓죠, 세상에. 마당바위.
아, 형님, 여기 마당바위입니까?
예, 일명 마당바위라고.
아. 네.
한, 제 생각에는 한 오십 평.
와.
예. 그늘 다섯 평, 양지 바른 곳 사십오 평. <laughs>
그냥 해야 지금?
아, 마당이네, 진짜.
자, 요쪽, 요쪽으로 이렇게 찍어주세요. view가 이쁩니다. 요쪽으로.
아, 이쪽으로요? 예.
예.
아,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강남, 예, 강북.
네. 아.
이게 더 먹으려고 그래.
주세요. 이렇게 해서 저 뒤에가 뒤에가 좀 어, 뒤에가 <laughs>
아니야, 언니 잘 끝에 나 맨날 왜 이렇게 센터에 있고 싶어. 시원해.
보세요. 하나, 둘, 셋.
뭐야, 어디 봐야 돼?
약간 이게 약간 떨어져. 약간 떨어지는 게 괜찮아.
사회적 거리.
삼십 센티미터.
아, 그냥 자연스럽게.
아니, 저기 저기 저 저 뒤쪽으로 떨어지지 말고.
자, 잠깐만. 진영 씨가 옆에 밑 위로 올라가. 검정 옷이 들- 검, 검정 옷이 가운데 끼세요.
검정 옷이 가운데 끼래.
오케이. 됐어, 됐어. 색깔 맞아. 아주 좋아.
어, 깔맞춤.
됐어. 됐나요?
여, 여기를 보셔야 돼. 응.
색깔 마음에 들어요? 저러고 봐야 돼? 색깔 마음에 들어?
하나, 둘, 셋. 다시 멀리 찍습니다.
칙칙해.
하나, 둘,
되는데.
안 가도 되는 거예요. 아니, 나 손.
자, 미영이 누나 화이팅!
아, 진짜.
아니, 약한 모습. 어, 아이 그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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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면 안 되지.
형님 도와주셔.
거기 저기 매듭 있는데 잡으셔야 돼.
그러니까 여기 가방 지켜야지. 누군가.
다들 매듭 있는데.
누군가 가방 지켜야지.
아니 잠깐만.
현주 누나는 왜 가방 안 풀러?
안 올라가도 되잖아.
예?
안 올라가도 되잖아.
누나 여기 여기 보려고 온 건데.
알았어, 올라가.
나는 저기 속리산 저쪽 보려고 그랬어.
그러니까 여기 올라오면 보여. 누나 여기 올라오면 보여.
조심.
언니 고기가 장난 아니야.
조심.
누나.
와, 좋아. 아주 좋아.
언제 올라가셨어요? 와.
재밌어, 재밌어.
저번 주에 걸렸어요 여기.
아니, 그 올라 올라가고 나니까 재밌는 거죠, 원래 재미없는데.
아, 역시 리치 잘해.
자세가 틀려.
역시 아, 배운 사람이 틀려, 그죠?
은경아. 은경 다 올라왔냐?
야.
새치기 안 돼요. 어? 작은 바위 아니야? 됐어요?
자, 한 번 더. 어, 그렇게 그렇게 뒤 뒤로 뒤로. 그렇지. 그것도 괜찮아. 오케이.
아유, 험난한 길이네.
아, 줄 서 있잖아, 뒤에 빨리.
아, 진짜? 저 아저씨 멱살 잡아도 돼요?
양쪽 다. 그렇지. 하나, 자유롭게. 하나, 둘, 셋. 다시.
오, 바들바들 떨어. 바들바들.
무서워 죽겠어요.
뒤로 뒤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형님.
그렇지. 유연하게 편안하게. 오케이.
누나.
줄 서 있는 거야? 거기 서 있어. 거기 서 있어.
어, 근데 너무 아찔해.
그렇죠. 하나, 둘. 그 맛을 하는 거예요. 됐어.
오.
진영님, 파이팅.
형, 형, 현우 형. 여기 찍었어요?
너무 똑같아 사진이.
빨리 와요. 형 빨리 와, 빨리
밑을 보지 마.
나는 안 볼란다, 밑엘라. 아, 나 다리 하나 올리면 안 될까?
괜찮아.
오.
여기 살짝 봐요. 살짝. 여기 여기. 아니 옆 넘어 넘어보지 말고 살짝. 그렇지. 됐어.
어떻게 해야 돼? 다리가 길잖아. 어, 팔꿈치 아파.
잠깐만요. 하나, 둘, 셋.
나 너무
잠시만.
잘 나와요?
하나, 둘, 셋. 그냥 찍는 거예요. 잘 나오겠지 또. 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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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하나, 둘, 셋. 자, 됐습니다.
이거 끊으면 끝나는 거지.
그냥 끊어.
말도 안 되는.
천천히.
가위로 잘라. 지공지공.
너무 빨라.
괜찮아요. 줄을 잡지 마세요. 언니 언니 줄 발로 밟았어. 아, 왜 그 오라방 혼자 거기로 가? 끈도 없이.
튈라고, 동아 형, 튈라고.
음. 다시 오라 이거 잡아.
아웃, 다 아웃. 다시 올라와야 돼. 조심히 가세요.
네. 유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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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격.
와.
안녕.
단적반 온다.
아, 여기 팀은 등산 올 때 항상 방송에 출연할 수 있다는 긴장으로 나와야 되겠네.
다 왔습니다.
일단 밟고. 거기 거기.
내가 언니 엉덩이 밀어줄게. 하나, 둘.
머리 조심하고 여기. 가위 머리 조심. 거기 잡고야. 조심 머리 머리 조심.
아! 언니 얼른 가. 아니야 지금 잡을 데가 없어.
됐어. 천천히.
됐어?
그렇지.
언니 됐어?
야, 멋있다 여기. 어. 야, 이런 맛에 오는 거지.
응.
순이 누나 오늘 산행 어떠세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 엄청 좋아. 어떻게 우리 쉬운 산만 가 이렇게 힘든 데도 가야지. 그래야 체력이 늘지.
보세요.
양대장님 오늘 산행 어떠세요?
아, 좋습니다. 역시 속리산 국립공원은 국립공원이라 할만합니다. 가히 절경이네요. 네, 멋있습니다. 보세요.
저기 돼.
어, 내가 어제 저기 구워서 저 올려놓은 거예요. 식빵바위. 내가 이름 지은 건 아닌데요. 식빵같이 생기지 않았네? 식빵 먹고 싶다. 먹고 싶어. <laughs> 아, 여기 계단도 많고 바위도 많고 소나무 끝내줍니다. 와, 온통 초록입니다. 와, 환상이네요. 저 멀리 구름, 미세먼지 하나도 없어요. 뽕이야, 뽕! 따봉! <laughs> 죽입니다. 여기 그럭저럭 나왔어. 여기 잘 나왔어. 여기, 여기가 잘 나왔어. 여기가 잘 나왔어.
아, 잘, 어, 밑에도 보였네.
어, 이거, 이거, 이거. 야, 이걸로 찍었.
어떻게 올라왔어요?
바로
바로 올라가죠.
어, 거기 절벽이야. 떨어진 죽음이야.
어디든 마찬가지야.
찍어줘, 누구야?
내가 찍어줄게. 내가 찍어줄게. 내가 내가 찍어줄게.
여기, 여기, 여기. 아, 스피드 스마일가 그렇구나. 이게 옆에서.
원래 그 집안이 공부 학자 뭐 이런 이런. 어허. 속리산 묘봉 좀 코스가 난 코스네요. 처음에 쉽게 생각했는데 계단도 많고, 그런데 view가 너무 좋고요. 소나무도 좋고 구름도 좋고 저 멀리 첩첩산중 그 힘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장관이에요. 암릉이. 이 맛에 힘들어도 자꾸 또 오고 또 밟히고 그리고 또 오고 그러는 것 같네요. 너무 좋아요. 행복합니다. 가시가리 너무 좋다 오늘. 항상 조, 좋지만 산, 산행 좋은데
일로 가야 돼. 응. 센터가 안 맞아.
다 움직이라 그러면 다 움직여야 되니까.
색깔이 너무
옆으로 한 군데씩 되는데 그냥.
맞아, 됐어. 아, 이쁘다. 형, 형 뒤로 나, 형 나와.
다리를 이쪽으로. 다리를 이쪽으로 뻗어.
너도, 야, 너도 나와. 야, 너 뒤로 나와세요.
그렇죠, 그렇죠.
나도 나와.
여기는 속리산의 묘봉입니다.
자, 됐어요.
아, 이쁘다.
하나, 둘, 셋.
계장님 밑에서 숙여서 한번 더, 더.
묘봉입니다.
왜곡이 많이 되는데. 하나.
여기는
아, 이걸 이렇게 하자. 잠깐, 잠깐, 잠깐. 손 내리면, 아니 손 내리면. 어, 철봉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형님, 형님, 형님.
빠져.
더, 더 빠져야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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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여기는 속리산의 묘봉입니다.
아이.
지금 몇 시죠?
응. 지금 now time 딱 세 시. 세 시 칠 분 전이야. 육 분 전. 육 분 전.
세 시?
육 분 전.
세 시 출발.
아니 하산 몇 시간이에요?
한 두 시간은 내려가야 되지 않을까?
두 시간은 안 잡는데요. 우리가 저기 저기 미타사까지 네. 차로 부를게요 제가.
그러니까
보여요?
아니 여기서 미타사는 안 보여요.
별? 별까지?
예. 네. 미타사까지 지금 몇 킬로 나오지? 그것만 봐요.
모자 잘. 나왔어 나왔어. 와. 이번에 나왔어.
묘봉이었습니다. 해발 팔백칠십사 미터인데요. 저는 저 묘봉이 토끼묘자를 써서 토끼, 토끼 봉우리인 줄 알았어요. 근데
자, 준비하시고.
교묘하게 생겼다고, 묘하게 생겼다고 해서 여러 봉우리들이 교묘하게 생겨서 묘봉이라고 합니다. 저도 헷갈렸어요 처음에는.
우리 뭐, 뭐 누군지 다 아니까.
준비하시고.
형님 시작해.
하나, 둘, 셋.
아, 오늘 산행이 너무너무 힘들었지만 저희 묘봉에서 지금 이쪽으로 이제 미타사 내려와가지고 미타사 쪽으로 한 이 킬로미터만 가면 이제 저희 목적지 다 하산을 하게 됩니다. 오늘 힘들었지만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laughs> 암벽 타는 것과 그 다음에 사진 찍는 거랑 너무 재밌었습니다.
오, 아우!
양님 빨리 가보세요. 여기 깊어요, 양님. 여기 와봐, 이만큼.
아, 형님.
근데 엄청 따가워.
뭐야, 형. 반갑습니다. 반갑으니까 얼굴을 못 보는 아, 좀 건너가야지. 아,
예? 양 대장님 왜 그러세요? 말씀을, 말씀을.
양 회장님 저희 전자발찌 차셨네요?
<laughs>
양말 벗고, 양말 벗고 들어가셔야죠.
아, 너무 차서 발을 진짜 십 초도 못 담가요. 자, 일 초, 이 초, 삼 초,
야, 초가 너무 길잖아, 야, 야, 십 초만 넘기자.
오 초, 육 초, 칠 초, 팔 초, 구 초, 십 초.
야, 씨. 야.
야, 와, 진짜 맛있었네.
와, 동아 형 온다, 동아 형 온다. 동아 형 온다.
와, 얼음장이야, 얼음장. 어휴.
아, 대단하다. 어우.
멋지게 나온다.
형님 찍어서 이렇게 막 찍어.
동아 형은 어디 있으니까?
얘기를 좀 해줘. 얘기.
여기 조선시대 안악내 같습니다. <laughs> 어디 빨래골에서 오셨습니까?
올라가 잘했어. 어?
어우, 뭐가 좋으세요? 자, 진영님, 진영님 저기 발 십 초가 남기. 시, 시작.
발목 나가.
십 초.
사 초,
오 초. 육, 칠, 팔, 구.
어.
통과!
아, 엄청 시원해, 엄청. 이야, 형님 우리 여기 어디죠? 묘봉, 묘봉 계곡 하산길. 너무 발이 시려서요. 어우.
아, 누구야 누가?
나는 나 아니에요.
아이씨.
형님이. 이게 우리가 여기 저기 두부마을에서요. 해가지고요, 상학봉 찍고, 그 다음에 묘봉 찍고, 북가치 찍고, 이렇게 해가지고 요 미타사까지 왔어요. 예, 버스, 작은 버스가 여기까지 올라와가지고 저 저기 어디야 유능 일 위까지 안 내려가도 되네.
아, 네. 오름이야. 잠깐만.
여기다 형님 여기 진짜 아 형님 아.
너무 많어, 너무 많어. 안 돼.
하나만 하세요. 그럼.
하나만, 하나만 하세요. 하나만.
하나만 해 형님 진짜 하나만.
공화 형님, 여기 어딘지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세요.
여기요?
네.
저기 속리산 묘봉 뒤풀이 장소입니다. 어디 사당인가요? 사당 토실내 족발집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뭐죠? 이게?
아, 이게요.
네.
산처럼에서 백회 백자를 한 유래관 대장님의 축하 파티 장소입니다.
네.
아. 와. 박수! 박수! 박수!
모래도 너무 너무 꽂았어.
아, 이거 잘한다.
어, 저거 어떻게?
어떻게?
아, 이거 박수!
어우.
축하합니다. 이거
어우, 잘생겼다. 어? 잘생겼다. 와.
축하합니다.
왜 이래?
와우.
아이고.
쇼를 멋있게 했다.
어, 잘 꺼졌어. 잘했어, 잘했어. 어.
잘했다. 아유, 김일성이야. 왜 이렇게 많이 해? 아유.
백회 때 이렇게 했어?
아니요.
아, 대단해.